Hi.
안녕하세요.
와, 오셨어요.
들어오십니까?
아, 살겠다.
어떻게 지내십니까?
아, 진짜 악몽 같은 일주일 지나고 이제 사람같이 저번 주 보고 걷지도 못하고 아,
진짜? 진짜? 그치. 뭐, 뭐, 늘 뭐, 이런 별거 아니지만 먹을 거랑 조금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러세요. 어, 오늘 너무 반갑다. 안 그래도 이번 주 너무 힘들었어갖고.
아유, 오늘이라도 예쁘게. <laughs> 아, 괜찮아.
아, 나 이거 조금 뺄래.
말씀 그 십에서 한 삼사십만 원은 선생님 본인이 부담하시는 예, 예, 예.
예, 부담하는 거지.
그래, 선생님 저희 갈게.
예, 바쁘신데 진짜 고맙습니다.
예.
아, 아, 사랑합니다.
아유,
음.
또 이리 젊은 분을 또 모시고 오셔갖고 또 기분을 이렇게 또 상쾌하게.
선생님 진짜. 예. 잘 계세요.
예, 예.
사랑합니다.
정말 잘 보내십시오.
아, 좋아라. 오늘 막 또 일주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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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원래 이제 특조위 차원에서 특조위를 방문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드리는 몇 가지 선물이 있어요. 예를 들면 뭐 텀블러 세트 또는 일회용 소화기, 조그만 휴대용 소화기 있죠.
음. 음. 음.
그거하고
음. 선물보다도 방문을 더 좋아하신 거예요.
<laughs> 그럼요. <laughs> 뭐 선물을 해봐야 뭐, 그 뭐 얼마 되지도 않고 선물보다는 직접 얼굴 뵙고 그런 게 훨씬 중요하죠.
음.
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오, 잘 어울리셔.
오, 역시 기분이 있으십니까? <laughs>
선물, 선물.
하나 이렇게 들고 그러세요, 그러세요.
어, 혼자 주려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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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걸로 자, 잠깐, 잠깐, 잠깐.
그거 나한테 꼭 보내줘야 돼요.
예.
더 있습니다, 당연히. 그냥, 그냥 저희 저희
얘가 얘가 생명력이 길어서 집에서 해준 이유가 이 생명력이 나한테 좀 오라고.
음.
오, 뜻이 있구나.
예, 그래서
일로 앉으세요, 일로 앉으세요.
그래갖고 또 그걸 또 바꿨지.
사무실에 앉아서 서류로 뭐 피해가 이러하다 저러하다는 것보다 피해자분들 직접 만나 뵙고 하니까 아, 이렇게 상태가 심하시구나 그런 것도 이해할 수 있었고, 또 이제
예. 예.
약 칠백 미터 앞 올림픽공원에서 오른 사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.
조사 시작되는 상황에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마음도 다잡을 수 있는 계기인 것 같습니다.
계세요. 짜잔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
음.
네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선생님. <laughs> 앉아, 앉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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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으세요. 아유.
올해는 선물 많이 갖고 왔어요. 또, 또.
<laughs> 이것도, 이것도.
저도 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이것도. 네, 네. 같이 쓰세요. <laughs> 네, 앉으시죠, 앉으시죠.
아유.
어, 성당까지 흘러나오고 아주 <laughs> 오늘 괜찮다. 일로 저 절결해서 지금 목소리가 안 나오시는 거지. 삼월 말에 첫 회의하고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아주 안 좋으셨었는데 그때는 진짜 다행이세요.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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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시까지 하시죠.
그때부터 이제 또 다 공짜로 줘.
음, 음, 음. 네. 다음번엔 더 좋아지세요. <laughs> 네네, 또 뵙겠습니다. 네.
예.
네.
어휴.
네, 수고하십시오. 네, 예.
외롭고 또 이 아픈 게 즐거울 수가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? 도저히 당연한 거지만. 근데 딱 보면은 웃음은 바로 나와서 되게 기쁘게 맞으시는 것 같긴 해요.
음. <laughs> 그래요? 뭐야 이런 거.
건강이.
<laughs> 하하 하고 웃으면서.
운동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조금이라도.
아, 예.
예.
그래도 방이 분위기가 좋아요.
그래요?
네, 네, 네.
네.
분위기가 좋더라고요.
내가 이식하려고 <laughs> 빚을 내놨는데 이 이식은 못하고 맨날 밥만 뭐 사 먹고 이래 다 쓰고 어쨌든 돈은 내가 제일 많다.
음. 어. 야, 이 새끼 나하고 돈만 쓴다.
<laughs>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아, 진짜 유치원 때도 못 해봤던 크리스마스예요.
네.
예. 아니, 요즘은 텔레비전에서도 나홀로 집에도 안 해.
<laughs> 나 홀로 집에도 안
어, 그런가 봐요.
예.
해.
그래서 크리스마스 때도.
너무 감사합니다.
그러세요.
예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다음에 뵙겠습니다. 네.
네.
표정들이 좀 밝아지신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요. 그 말들을 많이 하시잖아. 그러니까 저 혼자 환자분들이라 뭐 병원이나 집에 혼자만 계시다가 저희 가니까 막 이런저런 이야기를 털어놓으시고, 예, 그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아이고, 뭐, 아이고, 뭘, 뭘 이렇게, 아이고, 아이고, 예.
<laughs> 이쪽으로 앉으세요. 이쪽으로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.
하나, 둘, 셋.
네. 선생님, 아, 예, 반갑습니다. 건강하시고, 예, 예, 일월, 일월 달에 또 뵐게요.
고맙습니다.
일월 달에, 일월 달에 우리 저기 워크숍 할 때 차 보낼게요.
예, 그래요. 하여간, 예, 좀, 예, 그렇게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예, 타고 오셔, 타고 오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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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리고 우리 부위원장님 좀, 뭐, 앞으로 잘 일해서 하시고, 나도 앞으로 좀 도와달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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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좀, 예, 예. 아, 예.
그리고.
이렇게 하는 것도 어차피 이게 피해자분들 때문에 생긴
약 삼백
음,
특조이고 하니까,
미터 앞 종합운동장 좌쪽
음,
음, 뭐 이런 날 정도는 이런 식으로, 또 그렇지 않으면은 또 와서 직접 뵐 기회가 별로 없어요.
광장 방면 우회전입니다.
저희 사무실로 모셔서 뵙고 뭐 이런 거니까, 그런 거보다는 또 직접 집에 찾아뵙고 잠시라도 어떻게 사시는지 보니까 음, 그래도 비록 구제 개정이지만 개정으로 인정받으신 분들은 그 간병인을 모시고 간병인 도움을 받고 계셔서 훨씬 나은 것 같아요.
음. 전년도에 비해서 표정이 최근에 보면 표정 많이 달라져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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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게, 아니, 그 보세요. 그러니까 자기 몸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막 씻고 뭐 하고 막 이런 것도 굉장히 힘든데, 그거를 그나마 하루 몇 시간씩이라도 간병인이 와서 도와주고 최소한 병원비라도 걱정 안 하는, 이제 그렇게 되니까 훨씬 부드럽죠.
음, 음, 음,
예. 일단 근데 이분들처럼 <coughs> 그런, 그런 지원도 못 받는 분들이 아직도 많기 때문에, 예, 그분들이 빨리 아주 기본적인 지원을 받도록 해야 되는데, 사실 어떤 면에서는 가습기살균제 때문이 아니라도 모든 환자는 그 국가로부터 저런 기본적인 서비스는 받을 수 있어야지 되는데, 사실 그런 체계가 아직은 우리나라에 갖춰져 있지 않으니까 좀 안타깝죠.
음, 음.